이 포인트는 일단 연부조직, 이 무릎 수술한 부위를 풀어주고, 그리고 이 범위를 회복을 해요. 그리고 회복된 범위에서 체중을 실었을 때 통증이 안 생기게 좀 당기면 좀 편해지겠죠, 이렇게. 네, 안녕하세요. 치료해드림의 물리치료사입니다. 네, 오늘은 무릎 관절 수술을 한 이후에 재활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무릎 수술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의 관절을 교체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릎이 좀 보이나요? 이렇게 쭉 펴지는 게 힘들거나 아니면 또는 구부리는 게 힘들죠. 그리고 통증이 있기 때문에 일어섰을 때 다리를 딛기가 상당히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다리를, 수술한 다리를 일단은 범위 회복을 하겠죠. 네, 어디까지 다리가 구부러지고 펴질 수 있는지, 그러니까 최대한으로 범위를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체중을 실어서 정상적인 보행을 할 수 있도록, 그러니까 체중 실는 것까지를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준비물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최소한으로 일단 여기 수건을 일단 준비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침상 난간, 그러니까 다리를 구부렸다가 폈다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침상 난간이나 또는 의자를, 그러니까 높은 의자 있죠. 다리가 구부러졌다가 펴질 수 있게 준비해 주시고, 가장 중요한 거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어, 지금 이제 무릎 수술을 하셨기 때문에 엎드려서 하시게 되면 무릎이 바닥에 닿겠죠. 그래서 엎드린 자세로 하는 것은 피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수술을 했기 때문에 우리 무릎이 제대로 아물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과한 통증이 발생한다면 바로 멈춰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실습할 내용들을 일단은 어, 어떤 걸 할 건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처음으로 여기 수술을 했어요. 무릎이, 그죠? 그러면 이 안쪽, 이 수술한 무릎의 그 안쪽 허벅지와 가쪽 허벅지 여기 부분이 좀 많이 뭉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연부 조직들을 풀어줄 거예요. 그래서 통증을 좀 완화시킬 수 있게, 예, 연부 조직들을 풀어주는 동작들을 할 것이고, 필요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얼음 있죠. 얼음을 이용해서 얼음팩을 여기 대고 통증을 좀 가라앉히는 방법도 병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어, 각도를 회복을 합니다. 앉아서 하기도 하고 우리가 여기 걸터 앉아서 하기도 할 건데, 무릎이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는 이 범위 회복을 할 거예요. 자, 두 번째 범위 회복했죠. 세 번째로는 이 다리가, 어, 안정성을 회복할 수 있게 제자리 가만히 둔 상태에서 힘을 주는 거, 힘을 줘서 우리 무릎을 꽉 잡아주는 주변들, 주변 이제 조직들을 꽉 잡아주는 동작들을 하게 됩니다. 등척성 운동이라고 하거든요. 그 부분들을 진행할 겁니다. 이 부분들이 진행되면서 이후에 체중 부하를 조금씩 진행할 거예요. 계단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벽에다가 등을 대고 앉았다가 섰다가 한다든지, 네, 그런 동작들을 통해서 체중을 실었을 때도 통증이 생기지 않게. 네, 먼저 첫 번째, 어, 이완, 연부조직 이완을 말씀을 드릴게요. 부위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 안쪽, 무릎을 수술했어요. 그죠? 여기 안쪽에 있는 여기 두툼한 부분, 네, 이 부분들을 좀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가쪽에 있어요. 가쪽 보면 땡땡한 데가 있어요. 그쪽을 좀 풀어줘야 되는데 여기가 아마 좀 아플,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항상 풀 때는 나머지 부분은 좀 잡고, 여기 풀 부위 있죠? 여기 부위, 여기를 크게 잡아서 이렇게 꼬집지 말고 크게 잡아서 요렇게 요렇게 이게 앉는, 이렇게 길게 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휠체어나 요렇게 풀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땡땡한 데가 있어요. 눌러보시면 여기를 마찬가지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쪽씩 합니다. 먼저 안쪽을 이렇게 풀어주고 그 다음에 가쪽을 풀어줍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좀 푸시고 손으로 나중에 수건을 이용해서 좀 당기면 좀 편해지겠죠. 이렇게. 네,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무릎의 주변 조직들을 많이 풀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으로는 각도 회복인데, 각도 회복도 보시면 이게 구부리는 게 있고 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이 중에 먼저 피는 걸 하실게요. 피는 걸 먼저 할게요. 그리고 자세가 저는 지금 촬영한다고 이렇게 앉아 있지만 나중에 침상이나 침상 이렇게 앉아 있겠죠. 땅바닥에 앉으셔도 되고 또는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앉아서 진행하겠습니다. 저는 먼저 폼 롤러나 아니면 베개 아니면 수건을 말아둔 거를 발목 밑에 깔아요. 처음에 무릎이 다 안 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발목 밑에 뭘 깔아두고 높이차를 둡니다. 그리고 지그시 무릎을 누르는 거죠. 약간 아픈데 참을 수 있을 정도의 범위까지만 가서 가만히 둡니다. 자, 제가 구부리는 거 하기 전에 피는 걸 먼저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구부리는 건 완전히 구부러지지 않아도 차츰차츰 이제 같이 병행하면서 할 수 있는데, 일어서서 체중을 실을 때는 무릎이 다 펴져 있어야 돼요. 네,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다시 발목 밑에 수건이나 베개를 두고 요 무릎, 무릎이 펴질 수 있게 지그시 누릅니다. 이렇게 손으로 같이 하셔도 되고 무릎으로 직접 누르셔도 돼요. 같이 하면 좋겠죠. 네. 자, 그 다음으로 각도 회복 마찬가지로 구부리기 합니다. 구부리기. 네, 처음에 이제 무릎 피는 걸 했어요. 그 다음에 구부리는 걸 하다 보면 이렇게 구부려질 때 많이 통증을 느끼십니다. 환자분들께서. 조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다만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. 나중에 안 구부러져요. 다리로 구부려서 어느 정도 구부러지면 나중에 당겨도 되겠지만 처음에는 많이 안 구부러지겠죠. 그래서 어떻게 수건을 이용해서 요렇게 좀 들어줍니다. 예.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의자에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떨어뜨린 상태에서 건강한 쪽으로 당겨도 돼요. 네. 그런 방법도 있는데 일단은 제가 수건으로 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지그시 당겨요. 여기서 더 안 돼. 거기서 가만히 십 초 정도, 하나, 둘, 십 초 하고 풀어주고, 다시 와서 갈 수 있는 범위 끝까지 가서 십 초 하고 풀어주고, 너무 무리하게 많이 하지 마세요. 해서 나중에는 하다 보면 한 삼 주, 사 주 지나가면 무릎이 많이 구부러지겠죠. 네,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또는 이렇게 당기셔도 돼요. 이렇게. 네. 마찬가지로 빨리 하시면 안 돼요. 지그시 당겨서 십 초 정도 유지하다가 풀어주고, 다시 지그시 당겨서 십 초 정도 유지하다가 풀어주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각도 회복을 했습니다. 무릎 피는 것과 구부리는 거. 근데 그 이 각도를 완전히 회복하기 전에 지금 하는 동작을 좀 같이 병행하시면 좋아요. 이렇게 의자에 걸쳐 앉은 상태에서 침상 난간이나 의자에 걸쳐 앉아서 무릎을 이렇게 핍니다. 지그시. 그리고 구부리기를 하는데 좀 힘들 경우에는 약간 건강한 측으로 같이 도와줍니다. 이렇게. 또는 이렇게 눌러준다든지.
근데 어, 이렇게 움직일 때는 혼자 하셔도 돼요. 그냥 중요한 거는 이게 헬스나 어떤 근력 운동이 아니라 그냥 그 관절에서 움직임을 준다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시고 그냥 이렇게 왕복 십 회 정도. 자, 하나, 둘, 이렇게 해서 삼 세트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 너무 무리하게 많이 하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다리 각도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됐습니다. 완전히 나오지 않더라도 피는 게 어느 정도 나오면, 자, 그 다음에는 등척성 운동, 그러니까 이 주변을 잡아주는 운동을 합니다. 어떻게 하냐면, 자, 처음 발목을 좀 들어요. 발목을 들고 무릎을 누르는 동작을 하게 되는데 한번 해보세요. 발목을 들고 무릎을 바닥으로 누르면, 이렇게 누르면 힘이 좀 들어가요. 잡아주는 게. 자, 그냥 하면 좀 재미가 없죠. 그래서 수건을 밑에 이렇게 깔아 놓습니다. 이렇게 좀 뭉쳐서 이렇게 수건을 누른다고 생각하고 지그시, 그리고 또 수건 누른다고 생각하고 지그시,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겠죠. 또는 아까 다리 풀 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대놓고 눌러요. 그리고 자, 눌러서 오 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힘 빼시고 다시 눌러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런 방식으로 오 세트 정도를 실시를 하면 되겠습니다. 네, 무릎 피는 것과 구부리는 것에 대해서 각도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됐습니다. 그리고 통증이 많이 없어졌어요. 이렇게 했을 때 보통 한 삼 주 정도 지났을 때 한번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무릎 피는 각도는 거의 다 나와야 돼요. 그랬을 때 체중을 실어도 좋습니다. 자, 일어서서 어, 좀 처음에 불안하실 경우에는 약간 잡을 거 있죠. 네, 잡을 거를 좀 이렇게 어디 잡고 하셔도 돼요. 수술한 부위를 가만히 대고 여기로 체중을 실을 거예요. 근데 여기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반대편 이제 건강한 쪽 있죠. 여기를 들어서, 자, 하나 천천히, 둘, 셋, 이렇게 한 열 개 정도 실시를 합니다. 이때 통증이 없으면 삼 세트 정도를 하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서 체중이 여기에 다 실릴 수 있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으로는 이 단계입니다. 체중 부하 실기 이 단계. 수술 부위가 여기에요. 그랬을 경우에 올려요. 이렇게 올려놓고, 자, 하지 말아야 될 동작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몇, 무릎을 미리 펴서 이렇게 올라가는 동작은 도움이 안 됩니다. 그거보다 항상 천천히 이렇게 펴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왕복을 할 거예요. 이때 여기 손잡이 같은 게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왜? 아무래도 초, 처음에는 통증이 좀 있을 거기 때문에 어디 좀 잡으시고, 자, 잡고 천천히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리고 천천히 내려가요. 이렇게 십 회 정도, 왕복 십 회를 하시고, 자, 계속 여기가 수술한 다리입니다. 여기가 이렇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계단을 올라가는 동작이 좀 편하고 내려갈 때 버티는 다리는 좀 힘이 들어요. 그래서 먼저 올라가는 동작에 대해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하고, 그 다음에 내려가는 동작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. 근데 이 동, 내려가는 동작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거의 한 달 정도 지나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먼저 처음에는 올라가는 동작만 십 회 정도, 그렇게 삼 세트 정도 진행을 하실게요. 이렇게 한 일, 이 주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내려가세요. 자, 그 다음으로 올라가는 것과 내려가는 것을 같이 하는데, 자, 쉬워졌어요. 너무 낮아가지고. 그러면 그렇게, 그러니까 실제로 연습하실 때는 계단을 이용하시면 돼요. 낮은 계단을 먼저 이용하시고 그 다음에 높은 계단으로. 더 힘들겠죠? 더 구부러진 상태에서 펴지니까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. 자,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고, 마찬가지로 열 개씩 삼 세트, 그리고 여기서 내려가는 거 이렇게. 부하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 좀 높은 계단은 내려가는 거 운동은 가급적 안 하는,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거의 완전히 회복됐을 때 그냥 천천히 하시고 가급적이면 올라가는 거 위주로 먼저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만약 계단을 이용해서 하는 동작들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방법을 이용하셔도 돼요. 자, 먼저 엉덩이를 벽에 댑니다. 등도 마찬가지. 그래서 온몸을 등에 대고, 아, 이 벽에 대고, 어, 수술한 다리, 수술한 다리를 자, 이렇게 벽과 약간 거리를 두게 해서 딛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구부려요. 근데 이때 다리가 너무 붙어있으면 잘 안 돼요. 약간 거리를 이렇게 벌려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엉덩이는 꼭 푸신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갑니다. 근데 너무 많이 내려가시면 안 돼요. 거의 내려가다가 바로 멈추셔야 돼요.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부하가 상당히 많이 걸려요, 이쪽에. 이 상태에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이렇게. 다시 천천히 내려가요. 이렇게. 허벅지 힘 많이 들어갑니다. 부하도 많이 걸리고. 그리고 천천히 올라갑니다. 이렇게 열 개. 자, 하나 올라가고, 둘 올라가고. 자, 하실 때 엉덩이를 약간 뛰시게 되려는 경향이 있을 거거든요. 그래도 뛰지 마시고 딱 붙인 상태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다시 셋 올라가고. 저도 지금 많이 내려간 거예요. 이렇게 내려가시면 못 일어납니다. 위험해요. 그리고 그래서 거의 하는 둥 마는 둥 하셔도 돼요. 헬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감각만 그냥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열 개, 천천히 열 개, 하나, 또 둘, 열 개씩 삼 세트 정도 하는 것만 음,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무릎 수술 후 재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봤어요. 이 포인트는 일단 연부조직, 이 무릎 수술한 부위를 풀어주고, 그리고 이 범위를 회복을 해요. 그리고 회복된 범위에서 체중을 실었을 때 통증이 안 생기게끔 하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만약에 여기 통증이, 수술한 부위에 통증이 생겼어요. 너무 아프다, 뭔가 잘못된 것 같다. 그러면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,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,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